근데 저 웍으로 지단을 만드는 게 어려워요?
조금이라도 기름이 코팅이 안 돼 있으면 바로 거기서부터 벗겨지잖아요.
찢어지는군요.
온도가 똑같아야 되고.
아, 그냥 프라이팬은 코팅이 돼 있어서 쉬워요?
직접 연결도가 일자로 가니까. 근데
그러면 세상이 이렇게 좋아졌는데 코팅팬 쓰면 안 되나?
웍의 맛이 있대요.
장난 아니에요.
이야.
저게 어려운 기술인 거죠?
네.
왕명호 셰프 하얀 지단.
대박이다, 대박이다.
아, 저분은 와.
안 타나?
와우.
저 지단은 거의 온몸을 써야 되네요.
그러니까.
아, 다 붙었다.
말랐다.
아, 아깝다.
그러니까 딱 저렇게 돼요.
아, 쉬운 게 아니네. 정말 어려운 거구나.
왕명호 셰프, 지단 어려워요. 지금 찢어졌어요.
아, 10번에 한 번 이렇게 미스가 나오는데 그 한 번이 오늘 왔네요.
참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불을 켜서 이렇게 좀 구우면 잘 떨어지잖아.
네. 아, 네, 그렇게 보통 그렇게 하는데.
어?
네.
다시 지단에 도전합니다.
아까보다 기름을 조금 더 많이 넣으시네요. 약간 불안하신 모양인데요.
화이팅!
코팅팬 해도 될 것 같은데.
한 번은 성공하지 않을까요?
10번 중에 한 번 실패하셨으니까 이제 앞으로는 다 성공하셔야 돼요.
그러다 시간 다 가요.
그러게요.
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거야?
오, 나왔다.
됐어.
나왔다. 대박. 대박.